안녕하세요, 여러분. 누가가 이야기하는 성경 스물네 번째 이야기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는 절망적인 이야기를 보았죠. 이제 역사를 바꾼 가장 놀라운 사건, 예수님의 부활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빈 무덤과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일어난 기적을 들려드릴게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인들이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무덤 입구를 막았던 돌이 이미 굴려져 있었습니다. 그들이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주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이 일로 당황해했을 때 눈부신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섰습니다. 여인들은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댔습니다. 그 두 사람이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산 사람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그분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인자가 죄인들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와 모든 것을 열한 제자와 다른 모든 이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을 허탄한 이야기로 여겨 믿지 않았습니다. 그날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쯤 떨어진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대화하며 토론할 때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셔서 그들과 함께 걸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눈이 가려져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길을 가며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그들은 슬픈 표정으로 멈춰섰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나사렛 예수님에게 일어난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꾸짖으셨습니다. 어리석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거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그리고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을 시작으로 모든 성경에 기록된 자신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들은 엠마오에 이르러 예수님께 함께 머물기를 청했고 예수님께서 빵을 가져다가 축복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실 때 그들의 눈이 열려 그분이 예수님인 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서 사라지셨습니다. 그들은 서로 말했습니다. 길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더냐? 그들은 곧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번째 증인이 된 여인들의 이야기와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그분을 만나고도 알아보지 못했던 두 제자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성경을 통해 당신의 부활을 예고하셨지만 제자들은 슬픔과 절망에 빠져 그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 성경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들의 마음이 다시 불타올랐습니다. 이것으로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첫 번째 이야기가 끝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나타나 제자들을 다시 만나시는 이야기와 하늘로 승천하시는 장면을 다룰게요.